이번 수업 시간에는 데이터의 특성에 따른 분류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데이터는 특성에 따라서 범주형과 수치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범주형은 categorical, 수치형은 numeric이라고도 합니다. 범주형은 고유한 값이나 범주수가 제한된 데이터, 문자, 숫자 등으로 표현됩니다. 순서가 없는 명목형, 순서가 존재하는 서열, 순위형이 있습니다. 수치형 같은 경우는 이산형과 연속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이산형 같은 경우는 딱딱 숫자가 떨어지는 것입니다. 정수라고도 얘기할 수 있는데요. 데이터에서 자녀의 수, 사고의 수, 제품의 개수 등 셀 수 있고 특정 값과 특정 값 사이에 다른 값이 존재하지 못하는 정수 같은 걸 의미합니다. 연속형 같은 경우는 키, 몸무게, 기온, 데이터 값과 값 사이에 무수히 많은 다른 값들이 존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 숫자에 의해서는 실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척도의 종류에 대해 배워볼 텐데요. 척도의 종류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이 표는 한 반의 학생들의 데이터입니다. 그럼 이 데이터를 가지고 한번 각각의 척도의 종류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명목 척도는 단순히 측정 대상의 특성을 분류하거나 확인하기 목적입니다. 범주형에 들어가는데요. 명목 척도 지금 보시면 성별에서 남자, 여자 이렇게 분리돼 있죠. 이거는 특성을 남자와 여자로 분류하기 위해서 나눈 척도입니다. 다음에 지금 이제 비율 척도는 절대 0점이 존재하며 측정값 사이의 비율 계산이 가능한 척도입니다. 사칙 연산이 가능하고요. 비율 척도는 예를 들어서 지금 표에서 보시면 지금 여기 학생들 데이터에서 작년 점수와 올해 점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에 0점이 존재한다는 것은 점수가 하나도 안 맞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거는 이제 절대 0점을 의미하는 거겠죠. 그래서 절대 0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비율 척도라고 합니다. 다음에 서열 척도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서열 척도는 순위 척도라고 하는데요. 대소 또는 높고 낮음 등의 순위만 제공할 뿐 양적인 비교는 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비율 척도에서는 지금 숫자가 높다는 것은 시험을 잘 봤다는 것을 의미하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는 그냥 학점으로서 순위만 제공할 뿐 양적인 비교는 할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학점을 1등급에서 5등급으로 나눠서 각각에 대해서 순위 비교만 할 수 있게끔 이렇게 1에서 5단계로 나눠서 점수를 부여하였습니다.
다음에는 등간척도, 구간척도라고 하는데요. 순위를 부여하되 순위 사이의 간격이 동일하여 양적인 비교가 가능합니다. 절대 0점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지금 아까 전에 지금 비율 척도에 비교하면 여기서는 이제 0점은 점수가 없는 것을 의미하지만 여기 점수 변화율에서는 이 0은 점수가 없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점수 변화율은 작년 점수와 올해 점수에서 얼마나 올랐는지를 변화율로 나타낸 것입니다. 그랬을 때 만약에 여기에 0이 있다면 그거는 작년 점수와 올해 점수가 변화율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지 아예 점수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등간척도, 구간척도에서는 절대 0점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 예, 예를 들어서 뭐 물가 상승률, 예, 이런 것도 등간척도, 구간척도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점수에서 0점은 점수가 아예 없다는 의미입니다. 절대 0점이 존재, 점수 변화열에서 0점은 점수가 의 변화가 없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각각의 이 절대 0점이 존재하고 비율 척도에서는, 등간 척도에서는 절대 0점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 이거 포인트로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